한동훈 장관님, 어, 지금 언론들에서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뭐 오늘이니 내일이니 많은 보도들이 있습니다.
예.
혹시 검찰로부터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청구에 관해서 보고받은 바가 있습니까?
음, 제가 아직 보고받은 것은 없습니다.
만약에 영장 청구된다라면은 한 장관이 국회에 와서 설명을 해야 될 테니까 그거는 미리 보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없다는 얘기네요.
음, 제가 아직 영장 청구 관련한 보고를 받은 사실은 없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자, 이재명 대표는 과거에 한결같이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포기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경기지사 시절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불체포 특권은 공익을 위한 것이다. 법 앞에 평등한 나라에선 부당한 것이 아니라면 수사에 성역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이 사건들, 성남에프씨 사건, 그 다음에 뭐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이것이 다 공익을 위한 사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사적인 사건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성남시장, 지방자치단체장으로서 근무할 때 시행업자 또는 토건업자들에게 어떠한 특혜를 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얼마만큼 이득을 얻었냐, 이런 것을 지금 수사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다른 지방자치단체장이 이러한 비리를 저질렀을 때 검찰이 이걸 수사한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모두 다 박수를 칠 것입니다. 그런 거 파헤쳐야 된다. 그게 검찰이 존재하는 이유라고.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자치단체장이 우연히 국회의원이 되고 우연히 나중에 당대표가 됐다고 해서 그때부터는 이 수사가 갑자기 정치보복으로 바뀌는, 이것이 나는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혹시 뭐 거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뭐 말씀드린 바가 있고요. 검찰은 법에 따라서 시스템에 따라서 공정하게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이재명 대표 예전에 이런 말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소추권 면제가 해제되는 그 순간 그 즉시 영장 준비해서 청와대 밖으로 나오는 그때 딱 잡아서 수갑 채우는 모습을 대중에게 보여야 된다. 그래야 다시는 권력자들이 이런 짓 하지 않고 역사와 국민과 법을 무서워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대표든 국회의원이든 누구든 범죄가 있다라면 딱 잡아서 수갑 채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수미일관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성남에프씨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저는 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성남에프씨 이 사건 뭐 다들 이제 아시겠습니다만은 기업들의 특혜를 주고 그 대가로 성남에프씨로 하여금 돈을 받게 했습니다. 제삼자 뇌물죄의 전형적인 경우죠. 이 금액도 크지만은 자치단체장이 이런 식으로 지방자치를 운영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힘 있는 사람, 자치단체장이 무엇이든지 마음먹으면 이렇게 기업들 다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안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 중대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장 사건의 경우에 이 사건에 관련돼 있다라는 김만배, 그다음에 유동규 다들 구속됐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정점에 성남시장에 이재명 대표가 있다라면 구속 안 할 수가 없죠. 다른 사람들은 구속했는데 그보다 더 상위에 있었던 사람이 구속 안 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물론 입증의 문제는 있을 것입니다. 입증이 충분히 됐다라고 검찰이 생각한다라면은 저는 이 사건은 형평상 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음, 여러 가지 뭐 저 이 그분의 어떤 지금 현재 위치상 여러 가지 정치적 레토릭이 서로 오갈 수는 있는데요. 검찰로서는 증거와 팩트에 따라서 통상 사건의 기준대로 처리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른 사건 하나 또 볼까요? 정진상 씨 구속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진상 씨가 받는 혐의 중에서 가장 큰 혐의가 뭐냐면은 김만배로부터 대장동 수익 사백이십팔억 원 이걸 약정한 사실입니다. 여기에 이 사백이십팔 원이, 사백이십팔억 원이 누구누구 것이냐? 유동규 것, 정진상, 또 김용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포함되어 있다라면은 이거는 굉장히 큰 사건이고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진상의 진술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 사백이십팔억 원 속에 이재명 몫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이 진술이 나온다라면 이재명 대표는 굉장히 치명적인 타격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 김용이 또 지금 현재 구속되어 있는 혐의 중에서 남욱으로부터 팔억 사천칠백만 원 뇌물 받은 혐의가 있습니다. 이거 경선 자금을 받았다는 것인데 이 경선 자금을 받을 때 이재명 대표와 상의를 했다든지 또는 그 용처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알고 있다든지 그 용처를 사용처를 이재명 대표와 상의를 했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대표 사건에서는 정진상과 김용의 진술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이 사람을 민주당 의원이 지금 특별 면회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자, 다음에는 대통령 이재명 대표가 될 것이다. 알리바이를 잘 만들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저는 무슨 메시지를 주고 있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내에서도 인천 계양을에 국회의원 선거에 나가는 것을 굉장히 반대한 여론이 많았어요. 그래도 출마했습니다. 그 다음에 당대표가 될 때 그때도 민주당 내에서 굉장히 반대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당대표 출마를 했어요. 저는 이게 누구한테 주는 메시지냐면은 그 당시에 구속돼 있었던 정진상, 유동규 이 사람들에 대한 메시지다. 내가 여전히 건재하니까 당신들은 말을 똑바로 해라, 가려서 해라. 이 메시지를 주려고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뭡니까? 정진상과 지금 김용에게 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대통령 이재명 당선될 테니까 잘 생각해라. 그리고 그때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 너들 사면돼가고 나오려고 그러면은 대통령 이재명 되면은 그 방법밖에 없지 않느냐. 이 메시지를 저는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대단히 부적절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어제 정 의원님께서도 오해받을 수 있는 말을 한 걸 후회한다는 말씀도 하신 것을 봤는데요. 어, 일단 수사받고 있는 공범에 대해서 알리바이를 만들어라 이런 말은 누구도 하면 안 되는 것이고 대단히 부적절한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어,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제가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판결에 대해서 이게 수사 필요성이 명징하게 드러났다라고 민주당 의원들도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일, 이 차 작전에 이 사용된 계좌가 김건희 여사 계좌다. 그래서 이거는 적극적으로 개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박홍근 민주당 대표는 김건희 여사 혐의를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 판결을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경강부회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경강부회를 떠나서 판결을 오히려 왜곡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단 이 판결문에 지금 김건희 여사 이름이 뭐 삼십 번인가 등장한다고 해서 그거를 지금 인정한, 범죄를 인정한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름이 언급된 경위를 보면은 처음에 도이치모터스의 권오수 대표가 이정필이라는 사람한테 김건희 여사 소개시켜준 경위, 그렇게 소개시켜줘서 이정필이 김건희 여사의 계좌를 가지고 자기가 일 인 매매를 한 경위, 이런 것들을 쭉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이름이 언급되고, 그리고 그 계좌가 어떤 식으로 활용되느냐. 일 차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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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이 차에서는 뭐 이렇게 이렇게 누가 이걸 지금 핸들링했고, 이런 걸 지금 설명하고 있을 뿐이지, 거기에 김건희 여사가 이 계좌를 어떻게 했다든지 또는 뭐 거기에 범죄 행위에 시세조종 행위에 가담했다 이런 얘기 전혀 없어요. 근데 단순히 그 숫자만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판결문을 제대로 읽어보지 않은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지금 <clears throat> 어 저는 이번 이 판결로 인해서 지금 뭐 민주당에서 특검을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특검의 동력이 대부분 상실됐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일 차, 소위 말하는 일 차 작전, 이게 공소권이 없다라는 거예요. 면소 판결이 났잖아요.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다라고. 자, 김건희 여사의 경우에 보면은 소위 말하는 그 일 차 작전, 공소시효 이전에 게 계좌가 활용된 거 한 천 건이 넘어요. 그 부분이 다 면소 판결이 난 겁니다. 이 차 작전 이후에 건수는 보면 사십팔 건이에요. 천 건이 넘는 부분하고 사십팔 건 부분하고, 근데 사십팔 건 부분만 문제가 되더라도 문제된다는 것인데 천 건이 넘는 부분에 대해서 면소 판결이 났는데 이게 특검을 해야 된다는 이 수사 동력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뭐, 어, 제가 공소권, 어, 공소시효가 완성됐다라는 부분을 말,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판결문을 보면서 왜 이 부분을 포괄일죄로 기소했는지가 굉장히 의심스러웠어요. 일 차와 이 차 이후에 가담자를 보면 다릅니다. 소위 말하는 주포란 사람 달라요. 범죄 행태도 달라요. 그리고 거기에 동원 계좌도 달라요. 이거를 포괄일죄로 보고 기소했다라, 포괄일죄로 볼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뭐냐면 권오수라는 사람이 양쪽에 다 관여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절도 행위를 하는데 A라는 사람이 공범 이런 사람들과 B라는 물건을 훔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다른 물건을 훔쳤을 때 같은 사람이 있다고 해서 이게 다 포괄일죄다, 이런 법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 나중에 무죄 판결이나 면소 판결 나면은 무죄 평정하죠.
그렇습니다.
어, 자, 무죄 평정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검사가 처음부터 수사검사가 이거를 포괄일죄로 주장을 했는지, 또는 검사는 이건 경합범위에서 공소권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재 과정에서 또는 그 위에서 누군가가 이거는 포괄일죄로 기소를 해라, 난 이것까지도 저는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충분히 평정을 하면서 가능한 거잖아요.
저희 시스템상 하게 돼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다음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뭐 이후에 지금 어, 전주라는 소위 말하는 전주, 송씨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무죄난 부분, 가담 행위가 없다라면 그걸 인식했다고 하더라도 제거할 수 없다라는 것이 지금 판결문 나와 있고, 그건 일반적인 법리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우리 저 유상범 의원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 공소사실 부분들은 모두 이미 다 나와 있던 것입니다. 수사검사가 이미 기소할 당시에 나와 있던 것이기 때문에 수사검사는 이걸로는 기소하지 못한다고 이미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동안 검찰에서는 일 심 과정을 지켜보고 결정을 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제 이런 것이 다 밝혀진 다음에 이제 결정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장관께서 뭐 의견 있으면 얘기를 해주시고요.